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자, 육 주차 수업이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육 주차 첫 번째 시간인데요. 육 주차 첫 번째 시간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십육 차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십육 차시 첫 번째 시간은 음, 교과서 제오 과 페이지 수로 보면 육십팔 쪽, 육십구 쪽이 되겠습니다. 자, 제오 과의 제 단원명은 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 어, 지금 몇 시나 되었어요? 지금 몇 시예요? 어, 이런 얘기죠. 자, 이 제오 과의 학습 목표는 에, 시각을 묻고 답할 수 있다. 그리고 학교 생활에 대해서 묻고 대답할 수 있다. 그리고 중국 학생들의 학교 생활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 의사소통 기본 표현으로는 에, 우리 여기 표제에 제시된 것은 시간을 묻는 거, 그 다음에 학교 생활에 관련된 부분. 그래서 시간을 묻는 것은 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 어, 지금 몇 시 되었어요? 지금 몇 시예요? 그리고 학교 생활. 今天有汉语课吗?今天有汉语课吗? 아, 오늘 중국어 수업이 있습니까? 今天有汉语课吗? 오늘 중국어 수업이 있습니까? 이 두 개의 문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 함께하기 단원으로 어, 중국어로 일과표를 만들어 보기, 그리고 중국 문화 부분, 중국 학생들의 학교 생활, 아, 이렇게 제오 단원이 예, 진행이 되겠고요. 자, 요번 주에는 그 수요일부터 또 어, 등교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요번 주에는 그 원래 한 주가 세 개 차시로 해서 여섯 개 영상을 에, 여러분들에게 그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올렸었는데, 에, 요번 주에는 한 개 반 정도. 그래서 어, 영상은 에, 짧게 한 세 개 정도만 에, 영상을 올리면 어, 여러분들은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가 또 수요일부터 등교를 하게 되니까 음, 학교에서 에, 오프라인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육 주차에는 여러분들이 세 개 영상만 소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등교를 하게 되면 에, 전체적으로 수업 시수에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에, 시간을 봐서 어, 나머지 부분들도 어, 기왕에 쭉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어, 영상을 그 만들어 왔는데, 에, 제가 가능하면, 에, 가능하면 또 영상으로 수업되는 부분들은 우리 오프라인 수업과는 또 별도로 해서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무래도 그 용량 문제 때문에 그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올리는 것도 어, 유튜브를 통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어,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링크를 걸어서 올리고 있으니까 어, 기존에 올렸던 영상들도 어, 유튜브에 올라가면 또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클래스가 어, 혹시 문을 닫게 되더라도 어, 유튜브에 올라가면 볼 수가 있으니까 어, 유튜브 영상은 에, 여러분이 그 박용호 티비로 검색을 하면 에, 박용호 티비로 검색을 하면 처음부터 전체 영상을 에, 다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어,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오 단원의 그 배경은 천단공원인데요. 우리가 보통 티엔탕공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천단공원인데 이 천단공원은 크게 이제 두 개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예, 하나가 그 환치우탄, 환치우탄이라는 부분과 또 한 군데는 그 지구탄, 지구탄 이렇게 두 개 부분으로 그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치우탄, 환치우탄이라는 한 개 부분과 그 다음에 지구탄, 지구탄 이렇게 한 부분, 그래서 두 개 부분으로 이렇게 남북으로 어, 나눠져 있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그 교과서 배경 화면에 보이는 저 건물이 이제 우리말로 기년전이라고, 저 배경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건물이 예, 사실은 이 중심 건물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두 개 부분 중에서 어, 지구단, 지구단 위에 정중앙에 이제 우리 건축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어, 명칭은 이제 기년전 이렇게 불리우죠. 어, 사실은 여기 이제 중심 건물이고, 자, 저 건물이 에, 굉장히 그 정교하게 에, 나름대로 어떤 그 목적과 이념을 가지고 지금 만들어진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게 그 안에 먼저 그 기둥이 네 개가 있는데, 이 기둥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그 의미하고 있고요. 그 둘레로 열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이것은 십이 개월 혹은 이제 십이 간지를 의미한다고 하고, 그 외곽으로 다시 스물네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십사 절기를 의미를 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의미로 해서 건물이 둥글게, 둥글게 건축이 되어 있고, 그 지붕은 이제 청색으로 이제 채색이 되어 있는데, 둥글게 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제일 밑에 단, 밑에 단은 그 백성들을 가리킨다고 하고, 그 다음에 중간단은 황제, 그리고 마지막 최상단은 하늘. 그래서 결국은 황제가 백성과 하늘을 연결해주는 예, 중간적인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의미가 어, 있다고 해요. 이제 하늘에서 올려다본, 내려다본 그 이 기년전과 그 다음에 환치우탄. 환치우탄은 이렇게 둥글게 위에 예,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겨울에 예, 황제가 이제 제를 지내는 곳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좀 전에 그 기년전에서는 예, 매년 정월에, 매년 정월에 그, 그 해에 예, 풍년을 기원하는, 풍년을 기원하는 어, 제사를 지내는 곳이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든 간에 그 개인적이든 또는 무슨, 어, 뭐 여행 패키지든지 간에 예, 북경을 여행하면 꼭 빠지지 않고 들리는 부분이니까 한번 참고를 하시도록 하고요. 이, 그, 이 점유 면적이 그 이백칠십삼만 평방미터라고 해서, 어, 보통 그 자금성이 칠십만 평 정도 되거든요. 어, 칠십만 평방미터. 자금성이 에, 칠십만 평방미터 정도 되니까, 어, 자금성의 그 네 배에 달하는, 어, 네 배에 달하는 점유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크게 차지하고 있죠. 이렇게 얼핏 보면은 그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 들어가 보면 내부의 점유 면적이 상당히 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뭐 저녁 늦게까지 보통 밤 열 시까지 예, 개방이 돼 있어서, 어, 북경 시민들이 티엔탄에는 남북으로, 어, 두 개의 제단이 있는데 하나가 뭐, 뭐였죠? 지구탄, 하나는 그렇죠, 환치우탄, 환치우탄. 그래서, 어, 두 개의 제단이 있고, 어, 그 환치우탄은 주로 겨울에 황제가 제사를 지내는 곳이고, 그 지구탄은, 어, 정월에, 어, 음, 정월이면 보통 음력 일월이죠. 어, 정월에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제사를 지내던 곳이다. 뭐 간단, 간단하게, 예, 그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칠십 쪽에, 예, 듣고 말하기 부분을 우리가 공부를 하겠는데요. 어, 듣고 말하기 부분은 두 개 부분으로 되어 있죠. 첫 번째 부분, 녹음을 듣고 대화의 내용을 생각해 봅시다 로 되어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새로 난 낱말을 공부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제 첫 번째, 예, 녹음을 듣고 대화의 내용을 생각해 봅시다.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예, 대화의 내용이니까 반복해서 듣고 또 크게 따라 읽고 원어민 선생님 발음을 한번 흉내를, 어, 열심히 한번 내보세요. 네.
일. 녹음을 듣고 대화의 내용을 생각해 봅시다.
一、
现在几点了？
已经七点半了。二、
汉语有意思吗？
很有意思。
일. 녹음을 듣고 대화의 내용을 생각해 봅시다.
一、
现在几点了？
已经七点半了。二、
汉语有意思吗？
很有意思。
네, 첫 번째가 现在几点了?已经七点半了。现在 지금 几点了? 몇 시니? 그런데 이제 现在几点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지금 몇 시야 할 때 现在几点 지금 몇 시야? 现在几点 근데 에, 了가 붙었잖아요. 그죠? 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 그러면 시간이 어느 정도가 됐는지 그 변화가 궁금한 거예요. 어, 了를 붙여주면 그냥 现在几点了 그러면 지금 몇 시야? 단순한 물음이 되지만 现在几点了 그럼 시간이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어, 시간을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 几. 우리가 앞서 배운 것은 날짜와 요일, 그죠? 날짜와 요일, 지금 시간. 이와 같이 날짜, 요일, 시간을 물어볼 때 쓰는 의문사는 뭐다? 几, 예, 几를 쓴다를, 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되겠죠. 现在几点了? 지금 몇 시가 되었어요? 지금 몇 시예요? 그러니까 已经七点半了. 야, 벌써 일곱 시 반이야. 已经七点半了. 늦잠 잤네요. 그죠? 已经七点半了. 벌써 이미 일곱 시 반이 되었어. 이런 뜻이 되겠죠. 已经七点半了. 벌써 일곱 시 반이나 되었어. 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 汉语有意思吗?汉语有意思吗? 중국어가 有意思, 재미있다. 汉语有意思. 중국어는 재미있다. 근데 汉语有意思吗? 자, 마가 붙어서 의문문이 됐죠. 그래서 중국어 재미니? 汉语有意思吗? 중국어 재미니? 이런 뜻이 되겠죠. 대답은 很有意思. 아주 재미있어. 很有意思. 아주 재미있어. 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